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법무법인 서엔율의 김건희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지난번 영상에 출연하실 때 제가 딱 낚아챘습니다. 아, 이분 잡아야겠다. <laughs> 저희가 솔직히 제가 이야기해드리는 거 말고도 이 법률적인 전문 지식이 있으신 분에 대한 그 견해나 이야기들이 진짜 궁금하잖아요. 제가 낚아채 왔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촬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예, 아닙니다. 네.
본인 수임료 받고 일하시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촬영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닙니다.
<laughs>
이제 전문용어로 블랙컨슈머, 저희들 말로 진상, 예, 좀 대응법을 자, 법적으로 좀 알려드리려고 제가.
네. <laughs> 제가 변호사님 약간 좋아하는 이유가 법적인 부분은 정확하게 짚지만 개인적인 감정과 법률적인 부분을 같이 이야기해 주시는 그 부분이 저는 너무 좋았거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명확한 해답이 나올 거라는 기대는 하잖아요, 솔직히.
예,
그렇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궁금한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대한 한번 여쭤보고 답을 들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이 영상은 슈바츠코프 코리아 요상이어 셀렉샵과 함께합니다. 미용을 하다가 보면은 분명히 모든 고객들이 만족을 할 수 없잖아요.
아, 당연하죠.
네.
예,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스타일에 대한 내가 만족하지 못했다는 거에 대한 크레임을 걸면서 보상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실질적으로 솔직히 우리도 사회다 보니까 작업을 하다가 실수를 할 때가 있어요.
네, 네,
뭐 작은 상처를 낼 수도 있고, 아니면 모발에 좀 데미지가 좀 심하게 가게 할 수도 있고, 그런 실질적인 잘못을 할 경우 크레임을 거시겠죠.
예, 네, 예.
근데 그 크레임의 크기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가 아닌 경우, 네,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좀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러한 분쟁, 이러한 문제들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에 대한 걸 좀 들어보고 싶긴 했거든요.
몇 천만 원씩 예, 요구하거나. 네, 네, 네. 예, 예. 제가 이런 법적인 이런 개념어라든지 이런 법적 용어는 최대한 배제하고 이제 정말 일반인들이 쓰는 용어를 활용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PPT 좀 준비를 해.
그럼 PPT를 먼저 그러면 저희 들어볼까요?
아, 예.
네.
크게 봐서는 형사적으로 처리하는 게 있고 민사적으로 처리할 게 있거든요. 보통 형사 사건이 좀 더 속도가 빠릅니다. 죄명은 아마 대부분 업무상 과실치상죄라는 죄명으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업무상, 미용실 업무를 하시는 분이 과실, 실수로 상해를 입은 거죠. 사실 미용실 대부분 업무적으로 하는 거고, 이제 상해도 대충 이제 대부분 다 아무 안 다치고 사실 병원 가도 거의 2주 정도 나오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네네네. 그럼 결국 과실 입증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네네네. 원칙적으로는 우리 형법은 고의범만 처벌을 하지만 이렇게 업무적으로 전문가에 한해서 의사라든지 미용사라든지 변호사라든지 이런 전문가에 한해서 과실로 사람을 상해를 입혔을 경우에 처벌하는 규정을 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사례, 실제 법원에서 판결이 나온 사례를 몇 가지 가져와 봤어요.
아, 사례가 있어요? 법원?
예.
아.
앞머리 스트레이트 퍼머 시술하다가 이마에 이렇게 실수로 이렇게 뜨거운 화상, 예, 고데 같은 거를 그 이마에 달 수도 있잖아요.
네, 많이 하죠. 네. 고데기 하는 거.
예, 그런 경우에 이 사건 같은 벌금 20만 원이 나왔습니다.
아, 20만 원.
네.
형사적으로 할 때는 실질적으로는 나온 게 20만 원이었다.
그렇죠. 네, 뭐. 근데 이게 개별 사안이 다 다르고 대응 방식이 또 다르고, 예를 들면 이런 사례도 있었어요. 머리 커트 중에 실수로 귀 밑에 여기 살짝 이렇게 2cm, 예, 그런 은근히 그런 경우 있잖아요.
예, 은근히 많아요.
네, 그 경우에 벌금 70만 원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례를 보면 실무적으로 대부분은 규정에서는 5년 이하의 금고 2천만 원 이하 벌금이라 나왔지만 실무적으로 대부분 벌금형으로 이제 판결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나오는 판례 경향을 봤을 때 대부분 벌금형, 그것도 많은 액수 아니고 100만 원대 이하로 지금 나오는 경우죠.
고소를 당한다고 해도 이 정도 안에서 어느 정도 생각을 하면 된다.
그렇죠, 그렇죠.
진짜 정말 엄청나게 심각한 상해를 입힌 게 아니라고 한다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것은 형사사건에 한정된 사안이고요.
네.
이제 형사와 민사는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러죠. 네.
법원도 아예 달라요. 형사 법원이 있고 민사 법원이 있고. 사실 이제 많은 원장님들은 민사적으로 어떻게 처리하냐, 예, 실제 돈, 내가 그 사람한테 얼마를 줘야 되냐, 그 부분이 가장 문제가 되겠죠.
그게 금액적인 거니까.
이제 민사에서는 이제 보통 세 가지로 나눠요. 손해를 세 가지로 나누는데 적극 손해, 소극 손해, 위자료. 일단 치료비는 무조건 줘야 되는 게 맞죠.
그죠.
네, 일을 못하는 경우 그 월급에 대해서는 손해를 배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리고 위자료 세 개로 나눠서 손해를 배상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궁금한 게 뭐냐면 뭔가 좀 명확한 거는 적극 손해는 명확해요.
네,
왜냐면 치료비 명세서 영수증이 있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정확하고 명확한데, 소극 손해랑 위자료는 솔직히 말하기 나름이고 그거를 어떻게 이거를 구분을 짓는지가 전 진짜
네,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네. 아, 그래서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통상손해와 특별손해라는 말이 있는데, 통상적인 손해 있잖아요. 일을 못하게 되는 경우, 그런 건 통상손해, 당연히 배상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예를 들면 그분이 가수였어요. 내일 콘서트가 있었단 말입니다. 콘서트를 가지 못해서 월급을 못 받았다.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예측할 수가 없죠. 그분이 가수인지 뭐 연예인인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런 경우에는 특별손해로 들어갑니다. 특별손해는 원장님이 알거나 알 수 있었을 때만 배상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통상적인 손해는 무조건 배상하는 게 맞지만 특별한 사유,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손해는 당연히 배상하는 게 아닙니다.
제 사례 중에 그런 분이 있었거든요.
예.
어떤 손님을 뭘 해줬는데 앞머리 부분이 좀 꺾였어요.
네.
그래갖고 그걸 환불해주고 하려고 했는데, 나 원래 인터넷 방송 스트리밍 하는 사람이다.
예, 예.
그러면서 이것 때문에 나 스트레스 받아서 방송도 못하고 있다.
네.
그렇게 하면 그걸 알 수가 없는 경우였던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손해는 배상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렇구나.
예, 알 수가 없기 때문이죠. 네, 네.
그거.
한 미용실에서 어떤 노인이 샴푸대 바닥에서 넘어져서 응급실로 실려가서 입원을 했어요.
네.
그래서 3천만 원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 실제 있는 사안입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 전부 인정이 안 됐습니다. 3천만 원 전부. 이유는 그분이 상당히 노인이셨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원장님이 그만큼 주의 의무를 할 의무가 없다. 그래서 전액 인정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특별한 손해로 본 거죠. 네. 또 다른 사연은 열펌 이후에 두피가 아프다, 탈모가 있다, 모발이 변성됐다 이러면서 5천만 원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거예요.
그거 알아요.
네, 네. 그러나 당연히 상식적으로도 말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예. 당연히 원고 청구 전부 기각됐습니다. 열펌과 통증 탈모의 인과관계는 원고가 증명해야 되거든요. 그분이 원래 탈모가 있었을 수도 있고, 네.
실제로 화상을 입어서 그렇게 된 게 아니니까.
그리고 그런 인과관계는 원고가 증명을 해야 되거든요. 네, 증명하지 못한 거죠. 그러면.
그럼 예를 들면 펌제가 묻었으니까 그것 때문에 그렇다. 그래도 이거는 솔직히 증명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 펌제 때문인지.
네. 그렇죠. 이것이 원고가 증명을 해야 되는 겁니다. 네.
만약에 이런 소송이 들어오면은 내가 변호사를 살 여력이 안 된다.
예.
그러면 대응하기가 소송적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건가요?
무조건 원칙적으로는 적절한 합의로 끝내는 게 제일 좋습니다. 형사소송 들어가서 경찰이 부르고 법원에 나가서 출석하고 그거 증거자료 모으고 또 민사로 넘어가서 또 원피고 또 출석하고, 예.
벌써 머리 아파요.
이미 거기서 엄청난 손해를 보는 거예요. 엄청난 스트레스예요, 그게. 그래서 그런 스트레스를 받느니 적절한 범위 내에서 원상복구를 해주다든지 다른 미용실 복구 비용을 적절한 금액 내에서, 항상 제가 말씀드린 적절한 금액 내에서 달라고 전부 다 주면 안 돼요. 그런 것들을 노리는 진짜 블랙 컨슈머가 있어요. 그런 것들만 노리는 정말 꾼들이 있단 말입니다. 다 주는 게 아니라 적절한 금액 내에서. 근데 여기서 가장 일반인 조심해야 될 거는 증거 확보예요. 증거 확보. 딱 그 시점에 증거를 확보하지 못하면 다시는 증거를 확보할 수가 없어요. 증거는 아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스스로 해야 돼요. 스스로. 스스로 CCTV 다 확보하고 고객과 받았던 카카오톡이나 문자, 전화, 통화, 녹음 다 확보를 해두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경찰 조사를 받든 민사소송을 받든 저희가 할 말이 있는 거죠. 그냥 경찰 조사를 받고 민사법원에 간다면 상대방 주장이 대부분 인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총력을 다해서 증거를 확보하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던, 뭐 소송을 미리 해보신 뭐 원장님들 도움을 받던, 정말 전문가의 도움을 받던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면 되는데, 증거 확보만 확실하게 해달라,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이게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통화 녹음이 안 되잖아요.
아, 맞습니다.
근데 미용하시는 분들은 아이폰 많이 쓰거든요. 사진 찍는 것 때문에.
아, 예. 정통화 녹음이 어렵다면 최소한 제가 이제 원장님들께 좀 추천드리는 거는 CCTV는 꼭 설치하세요. CCTV는 아직도 설치 안 하시고 이런 분들도 꽤 많거든요. 고의적으로 영업장의 손해배상을 받기 위해 고의적으로 침투하는 꾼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 분들이 어디서나 언제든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방지하려면 CCTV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다른 이야기지만 형사, 민사 말고도 행정 처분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민원.
네네네. 이제 약품이 이게 미등록된 약품이라든지 미허가 약품 시술을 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또 행정소송 관련된 또 절차가 또 있거든요.
갑자기 복구 매직.
<laughs> 아, 또 관련 사례가 있나요?
<laughs> 갑자기 머리를 그만하려고 했는데 머리를 딱 때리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반대로 원장님들 입장에서 블랙 컨슈머를 공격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재물손괴, 매장 같은 거 집기 부수고 재물손괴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영업장에서 예, 소리 지르고 손님 오는 거 방해하고 충분히 업무 방해 성립할 수 있는 거거든요.
소리 지르고 업무방해.
그 다음에 주변 욕하고 스태프들한테 욕하고 이런 거 전부 모욕죄 대상입니다. 그리고 어디 가가지고 막 다 알려가지고 너 가게 망하게 하겠다 문자 오고 전화 오고 전부 협박죄 성립 요건이거든요. 그래서 협박죄로 역으로 고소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약성 리뷰 같은 관련된 거에 대한 저희 대응은 어떻게 그래도 방법이 없을까요?
명예훼손이나 업무방해로 고소할 수 있겠죠. 근데 그것을 입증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빈번하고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예. 이제 한 번 정도 리뷰는 이제 사회 통념상 충분히 가능할 범위죠. 근데 이제 업무방해 정도 인정이 되려면 지속적이고 반복적이고 악의적인 것들이 증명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증명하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예.
일반인이 그 법적인 요건을 맞춰서 고소장을 제출하는 건 쉽지 않잖아요.
쉽지 않죠. 예.
근데 변호사님들이 그거를 딱 그 내용 듣고 정리한 다음에 고소장을 제출하면은 고소가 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런 부분만 딱 도와주는 그런 것도 제도가 있나요?
예. 인터넷이나 이런 그 법률구조공단이나 이런 데 다 고소장 양식 이런 것들이 다 마련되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보고 사실관계가 크게 복잡하지 않다면 이제 충분히 일반인도 따라서 할 수 있는 양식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법원 홈페이지나 법률구조공단이나 이런 데 가면은 찾아볼 수 있거든요. 그것을 보고 사실관계를 잘 정리를 해서 경찰서에 직접 가서 고소장 접수하시면 뭐 변호사가 있으면 무조건 되고 뭐 일반인이었으면 무조건 안 되고 그러진 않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어쨌든 상당한 스트레스를 갖고 진행을 각오를 하고 진행을 하긴 해야 되네, 이것도.
네. 예.
어떻게 보면 원만한 해결이 가장 좋은 건데,
당연하죠. 네.
상식적이지 않은 사람들 때문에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게 맞는 거라, 그쵸?
예. 하지만 법은 상식 안에 있습니다. 머리 두피 상처 손상해서 막 2천만 원, 3천만 원 청구 절대 받아들여지는 일은 없거든요. 네, 네.
시술 동의서 작성하는 거에 대해서는 효력이 있을 수 있을까요?
네. 당연히 효력이 있죠. 만약 시술 동의서를 작성했다면 만약 정말 실수로 뭐 손해가 발생했다 하더라도 감액 부분이 훨씬 커지겠죠.
머리가 좀 많이 상한 고객이에요. 근데 펌을 할 거예요.
네.
그러면은 위험성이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해요.
예.
근데 그 리스크가 조금 있다고 해서 아예 다 안 들어가진 않거든요.
네.
근데 시술 동의서에다 적는 거죠. 시술로 인해 머리가 타거나 녹을 수 있으며 뭐 그런 문구들이 적혀 있어요.
예.
그런 시술 동의서를 받았을 경우에 그 손님이 똑같이 이렇게 머리가 상해버렸어요.
네. 네.
그럴 때는 어느 정도까지나 저희가 보호를 받을 수 있을까요?
100% 다 보호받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어쨌든 과실이 있다면. 네. 하지만 그런 동의서를 작성했을 때 예를 들어 손해배상이 100만 원 인정돼야 되는데 20만 원, 30만 원까지 줄어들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동의서는 실제로 대형 병원도 다 수술하기 전에 다 받고 있습니다.
엄청난 안전장치가 될 수 있겠네요. 그거는.
네, 엄청난 안전장치죠.
그 시술동의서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는 것 같아요.
예, 모든 거를 문서로 해두십시오.
네이버 카페 시술동의서 폼 올려놨으니까 다운받아서 사용하세요. <laughs> 무료니까.
좋죠.
확실히 그거는 진짜 도움이 되겠네요.
당연하죠. 블랙컨슈머 진상은 일단 어떤 산업에도 모두 존재합니다. 미용실이든 뭐 여기도 있어요. 법무법인이든 네, 뭐 병원이든 어디든 있기 때문에 제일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쫄지 말 겁니다.
진짜요?
쫄지.
쫄지 말고.
예, 막 다 1,000만 원 물어줘야 됐고 2천만 원 물어줘야 됐고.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그게 가능한 액수입니까? 예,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고 법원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건 어렵다. 확실히 거절 의사를 밝히시고 그리고 보상 받기 위해 나한테 민사소송 청구하라. 그러면은 나도 변호사 선임해서 맞게 대응하겠다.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는 경우에 아마 많이 실제로 들어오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예.
대부분 안 들어오죠.
아니면 합의금을 대폭 낮추게 가요. 네. 아, 이 사람 좀 요상한TV 좀 봤구나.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laughs> 좀 줄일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보통 그런 사람들이 얘기를 할 때 이미 녹음 시작하고 말을 걸어오거든요.
예. 사과하는 건 맞습니다.
맞죠.
하지만 어떤 부분이 잘못됐고 어떤 부분은 논쟁거리가 있고 어떤 부분은 이제 고객 과실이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문자로, 말로 말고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남겨두시면 이제 나중에 소송을 진행하실 때 엄청나게 이제 도움이 될 거예요.
억울하게 당하지는 않겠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합의가 되게끔 나오지.
예. 말은 다 흩어져 버려요. 하지만 카톡 문자는 남습니다. 네. 실제로 이제 제가 이제 대표적인 판례 몇 개 갖고 왔지만 다른 판례들도 읽어보면 전부 다 비용이 합리적인 비용에서 처리됐습니다. 뭐 70만 원, 뭐 80만 원, 대부분 복구 비용의 몇 프로 이렇게 됐지.
보통 100만 원 이하에서 합의가 되죠.
그렇죠. 막 갑자기 뭐 1,000만 원, 2천만 원 인정되는 경우는 없고요. 법원도 일반인들 상식 내에서 판단을 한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어쨌든 명쾌하게 딱 무조건 막을 수도 없는 거고, 어쨌든 시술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제가 봤을 때는 시술 전에 시술 동의서는 우선 작성하는 게 좋고, 만약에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 대놓고 바로 모든 잘못을 인정한다기보다는 그 잘못이 이루어지고 이렇게 되는 현상에 대해서 나의 잘못과 너의 잘못, 그 상황에 대한 거를 자세히 풀어서 얘기해야지, 내가 무조건 다 잘못했습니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증거 수집 꼭 해놔야 되고,
예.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네. 특히 CCTV. 예, 지워지니까.
CCTV 없으신 분들, 지금 웬만한 그래도 규모가 조금은 있는 살론들은 CCTV 다 다는데, 문제는 동네에 이제 1인 샵하고 조그맣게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CCTV 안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예, 예. 아, 예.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많은 금액이 들거나 하지 않아요. 인터넷 사다가 자기가 달아놓고 그냥 바로 녹화되는 것도 많고 하기 때문에 옛날같이 막 월 얼마씩 내고 이렇지 않아도 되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CCTV 꼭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정말 추천드립니다. CCTV.
증거 목적에 수집에 필요한 부분이니까 꼭 필요하다.
예, 예.
이 영상은 슈바츠코프 코리아 요상이의 셀렉샵과 함께합니다.